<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민수기 26장 52절로 65절입니다. 26장 전반부에서 하나님은 인구조사를 민수기에서 두 번째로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구조사 내용은 레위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12지파들의 이름들과 족장들의 이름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민수기 1장 인구조사 때 계수된 인원 중 두 번째 인구조사 때는 한 사람도 계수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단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입니다. 그럼 1차 인구조사와 2차 인구조사의 큰 그림은 다음과 같이 구분할 수 있습니다. 1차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심판을 상징합니다. 민수기 14장에 12명의 정탐꾼들의 실패의 사건으로 인하여 이스라엘 광야 1세대는 어느 누구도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1차 인구조사는 심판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2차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언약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신실하게 광야 2세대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2차 인구조사 이후에 두 가지 원칙을 알려주십니다. 첫 번째는 각 지파가 받을 땅의 크기의 원칙을 알려주십니다. 많은 숫자의 지파들이 더 큰 땅을 받는 것입니다. 매우 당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땅의 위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비를 뽑아 땅의 위치를 선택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땅을 분배받지 못한 레위인들은 하나님이 그들의 땅이 됨을, 즉 그들의 기업이 됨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은 다른 12지파들처럼 이 땅에 속해 살아가면서도 레위 지파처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함을 강조하십니다. 다른 12지파들처럼 이 땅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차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 그 차지하는 방법은 희생과 사랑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레위 지파들처럼 이 땅에 속한 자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이 땅에서 구별된 자로 살아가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 하루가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데 쓰임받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땅 분배 원칙입니다. 두 번째는 레위 지파의 계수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세대 교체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52절서부터 57절까지 땅 분배의 원칙을 말씀하십니다. 52절부터 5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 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크게 세 가지 원칙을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54절에 땅의 크기는 지파의 인구 숫자 대비로 주신다 말씀하십니다. 숫자가 많은 지파에게는 큰 땅을, 작은 숫자의 지파들에게는 작은 땅을 주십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서 사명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마다 감당해야 할 몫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로 그 땅을 만들어야 하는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55절에 땅의 위치를 선택할 때는 제비를 뽑아 나누어 주게 하십니다. 이것은 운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주권으로 그들이 거주할 장소를 선택해 주시는 것입니다. 각 지파의 특성에 따라 하나님께서 땅의 위치를 주실 것입니다. 어떤 땅에는 막강한 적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곳에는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지파를 배치시킬 것입니다. 더 나아가 거대한 지파가 비옥한 좋은 땅을 다 차지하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 되기도 합니다. 약속의 땅은 누리는 부분도 있지만 더 큰 목적은 취하는 목적이 더 큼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사명이 있는 삶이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55절에 조상의 지파의 이름, 즉 12지파대로 나누어 갖게 됨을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신실하신 하나님의 언약을 드러내십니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각 지파들의 이름대로 땅을 주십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땅 분배의 원칙입니다. 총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땅의 크기. 두 번째, 땅의 위치. 마지막 세 번째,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하십니다. 두 번째 부분은 57절서부터 62절까지 레위 지파의 계수입니다. 57절부터 62절입니다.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핫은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레위인들은 군사적 목적을 위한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은 성전을 중심으로 제사를 위해 하나님께서 구분하신 자들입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이들이 다른 지파들보다 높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군사적 목적으로도 선택된 지파들도 반드시 필요하고 성막을 중심으로 제사를 위해 선택된 지파도 필요한 것입니다. 각각 자기에게 맡겨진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 지파들은 땅을 유산으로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성막을 중심으로 제사를 위해 선택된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인구조사 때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나가 싸울 수 있는 20세 이상의 남자들을 조사하지만 레위 지파에게는 1개월 된 이상의 레위인 남자들을 계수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상징적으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뜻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다른 백성들보다 더 구별되어야 했습니다. 두 번째, 이들은 땅을 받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사명은 성막을 중심으로 제사를 섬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들은 각 지파의 48개의 성읍에 나눠서 들어가서 살게 됩니다. 이들은 각 지파에 흩어져 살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레위 지파들은 첫 번째 인구조사 때보다 1000명이 더 증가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레위 지파의 계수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부분은 63절서부터 65절까지 세대 교체입니다. 63절부터 65절입니다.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라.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63절의 두 번째 인구조사는 약속의 땅을 바로 코앞에 둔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가 됨을 말합니다. 광야 이 세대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모세에게 남은 것은 죽기 전에 세 번에 걸친 설교가 사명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설교는 신명기에서 기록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대제사장 아론이 아닌 그의 아들 엘르아살이 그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64절과 65절은 이들의 불순종으로 인해 시내 광야에서 첫 번째 계수된 이스라엘 자손들은 단 한 사람도 들지 못했음을 강조합니다. 하지만 말씀에 순종한 갈렙과 여호수아는 예외가 됩니다. 결국 세대 교체를 통해 강조하시는 것은 순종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심판의 교훈이 담겨져 있고 두 번째 인구조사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강조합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부분은 세대 교체입니다. 오늘 본문은 첫 번째 인구조사와 두 번째 인구조사의 차이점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에 불순종한 1세대 광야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언약으로 2세대 광야 백성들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됨을 준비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레위지파 계수 내용 가운데 불순종으로 죽은 아론의 두 아들들 나답과 아비후의 이야기와 순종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간 갈렙과 여호수아의 이야기는 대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생명을 얻는 것이요, 불순종을 하게 되면 결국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는 하나님의 뜻으로 방법으로 취하기 위한 하루가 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방법은 하나님을 향해서는 믿음과 순종이 되는 것이고 이웃을 향해서는 희생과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내가 차지해야 할 것은 더 많은 돈, 더 많은 실질적인 땅 투기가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영혼이 되어야 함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광야와 같은 우리 삶 속에 우리들이 붙들어야 할 소망은 썩어질 만나가 아닌 영원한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나에게 주어진 이 땅의 임무를 완성해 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365일 기도문입니다. 걱정으로 키를 한 자라도 크게 할 수 없었으나 언제나 걱정의 보따리를 내려놓지 못함을 용서하소서. 어제까지의 모든 근심과 어두움을 내려놓고 기쁨의 주님께 나아갑니다. 아멘. 마태복음 6장 27절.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 할 수 있겠느냐? 아멘.